자, 오늘은 어, 우리말의 네 가지 어, 시제 변, 변형 연습을요, 영어의 네 가지 시제 변형하는 어, 식으로 그 확장하는 훈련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말의 어, 네 가지 기본 시제는 뭐 기본형이 놀다가 있다고 봤을 때에 논다, 놀았다, 놀고 있다, 놀고 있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어, 우리말 같은 경우에는 그 주어가 없어도요, 그냥 그 동사 자체가 변형이 어, 될 수 있죠. 주어의 어떤 그런 의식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가지 시제로 변형이 되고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 그럼 주어를 한번 그 넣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주어 같은 경우에 음, 나는, 너는, 그는, 그것은 뭐 이런 그 하나를 뜻하는 주어가 있죠. 사람 한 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사물 하나라든지 그런 어, 한, 한 명을 뜻하는 단수 주어죠. 단수 주어 그룹과 우리는, 그들은, 새들은 과 같은 둘 이상을 뜻하는 어, 복수 그룹이 있는데, 어, 우리말 같은 경우에는 주어와 이 동사의 어, 기본 어, 네 가지 시제를 연결, 연결할 때 어떤 주어를 연결하더라도 뭐 전혀 이상 없이 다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죠. 예를 들면 나는 논다, 나는 놀았다, 어, 그것은 놀고 있다, 우리는 놀고 있었다, 새들은 논다. 그죠? 어떤 뭐 단수 주어건 복수 주어건 연결을 해도 어, 이상 없이 다 연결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요, 어, 예를 들면 뭐 동사 원형 play, 놀다가 있다고 봤을 때 주어 I랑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는 논다 하면은 I play. 나는 놀았다 I played. 나는 놀고 있다 I am playing. 나는 놀고 있었다 I was playing. 이렇게 네 가지로 어, 주어 I와 연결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겠는데요. 근데 우리말과는 달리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 주어 I를 어, 삼 인칭 단수인 어, 그는이라는 뜻의 he로 한번 연결해 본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he가 왔을 때 바로 he play부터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 삼 인칭 단수 주어일 때 동사의 현재 시제일 때는 여기 뒤에 s를 붙인다는 영어의 원칙이 있죠. 그래서 he가 왔을 때는 he plays가 되는 거죠. 뭐 과거는 같습니다. He played.
근데 또 진행형으로 오면 또 문제가 생기죠. He am playing이 아니라 어, he 뒤에는 비동사 is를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놀고 있다 하려면 he is playing 이 되겠죠. 또 과거는 또 같아지네요. I랑요. He was playing 이런 식으로 그, 그 주어의 그런 어떤 그 단수, 단수에서 복수로 바뀐다든지 아니면은 뭐 일 인칭, 이 인칭, 어, 삼 인칭으로 바뀐다든지 할 때에 그 동사의 변형 모습들이 바뀌기 때문에 조금 우리말보다 훨씬 까다롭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맞춰서 일단은 우리들이 그, 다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그 단수 주어 뒤에는 이런 식으로 온다라는 것, 그렇죠? 내가 시제가 이렇게 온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고 일단은 단수 주어 그룹부터 어, 우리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어, 좀 훈련을 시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단수 주어인데 어, 한 명을 뜻하는 그, 그녀, 그것, 아니면 그런 사람, 남자 이름, 남자 한 명 마이크, 여자 한 명 수전, 그 다음에 뭐 고양이 한 마리 이런 식으로 하나에 해당되는 사람과 사물, 동물은 이 주어로 올 때에 이런 식으로 논다는 plays, 놀았다 played, 놀고 있다는 이 주어와 is playing, 놀고 있었다는 was playing으로 결합한다라는 그 단수 주어 그룹에 대한 어, 훈련을 일단은 어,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으로 이제 복수 주어, 주어 그룹에 대한 훈련을 어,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어, 뭐 복수에 해당되는 그 we, 우리, you, you는 뭐 너란 뜻도 있지만 너희들이라는 복수 의미도 있죠. 그 다음에 they, 그들, 그 다음에 이 복수를 뜻하는 뭐 여러 가지 다른 단어들을 이용하면 되겠죠. Students, 학생들, dogs, 개들, 이런 식으로 복수 주어 그룹의 예들을 보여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어, 이 주어들과 결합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죠. 특히 어, 현재 진행일 때는 are가 온다는 거죠. 비동사에. We are playing, dogs are playing, they are, they were playing 이런 식으로 어, 연결하는 훈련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영어에서 그 주어에 따라서 어, 어떤 세 가지 패턴으로 세 가지 패턴으로 그 이 동사의 모양들이 훈련이 돼야 된다는 거죠.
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일단 주어 I죠. I인 경우와 그 다음에 단수 주어, 그죠? 그 삼 인칭 단수 주어들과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복수 주어 그룹들에 따라서 세 가지 어, 경우를 따로따로 그 네 가지 변형 훈련이 이루어진 후에는 그 다음부터는 어, 이렇게 어, 주어를 다양하게 뭐 어, 단수부터 복수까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까지를 여러 가지를 이렇게 주어를 제시하고는 그 동사 원형을 하나 제시하고 이것을 주어를 하나 주고 play를 어, 여기다가 그 변형시켜 보라고 어, 학생들에게 훈련을 같이 시켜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지금부터 음, 실제 훈련하는 모습을 어, 같이 한번 보시게 될 건데요. 자, 우리 친구 어, 에이미의 도움으로 같이 한번 그 훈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hello, Amy. Uh, say hello to the friends.
Hello, my name is Amy.
음, 오케이. 자, 예마, 그 우리가 오늘은 영어로 어, 네 가지 시제를 한번 연습해보자.
네. 네.
음, 자, 볼까?
네.
어, 여기에 동사 원형이 있어. Play, 놀다.
네. 네.
자, 놀다에 I를 더해가지고 나는 논다로 해가지고 현재부터 시작해볼까?
I play.
자, 어, 그래.
I play.
나는 놀았다.
I played.
자, 나는 놀고 있다.
I am playing.
음, 과거 진행. 난 놀고 있었다.
I was playing.
그렇지? 그러면은 이번에는 they로 한번 해볼까? 그들은 놀았다, 논다 해볼까? they하고 play 연결해서
They plays.
어? they, 음, they 다음에는 현재는 그냥 play 하면 되지?
아, they play. 네.
자, 과거 그들은 놀았다.
Sorry. They, pl- they played.
음, 그들은 놀고 있다.
They are playing.
그렇지. 그들은
They were playing.
음, 그렇지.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다른 거 한번 해보자.
네.
음, 이번에는 어, 걷다라는 동사 가지고 한번 다른 주어랑 연결해서 한번 해보자.
네.
음, 너는 걷는다. 한번 현재 해볼까?
You, you, you walk.
음, 그렇지. 너는 걸었다. 과거.
You walked.
그렇지. 현재 진행.
You You are walking.
옳지. 그 다음에
You was walking. 아니, you were, you were walking.
아, you was. 그렇지. You 다음에는 항상 were. 그렇지?
네.
You were working. working. 이제 자, 그 다음에 다른 동사를 한번 해볼까?
네.
음, 이번에는 자, 이거 어떻게 읽지?
Left.
그치? Laugh. 웃다. 그치?
네.
지에이치는 F 발음인 거 알지? Laugh. 자, 이번에는 우리가 아까 안 사용해봤던 주어 사용해볼까? We. 우리는, 우리는 웃는다.
We.
해볼까?
We left.
우리는 웃었다.
We left.
음, 그 다음에 현재 진행 우리는 웃고 있다.
We, we are laughing.
음, 우리는 웃고 있었다.
We were laughing.
그래, 이제는 음, 뭐 해볼까? 우리 she하고 he 사용 안 했었지. 자, she 한번 해볼까?
네.
그녀는 웃는다.
She, she laughed.
Laugh?
네, she laughs.
그렇지, s 붙여야 되겠지.
네.
She는 단수니까 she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그녀는 웃었다.
She laughed.
음, 그 다음에
She is laughing.
음,
She was laughing.
그래, 잘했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children 한번 해볼까? children?
네.
좀 더 가까이 와봐. 자, children으로 해보자. 아이들은 웃는다.
Children laugh.
음흠, 아이들은 웃었다.
Children laughed.
음흠, 아이들은 웃고 있다.
Children was, 아니, 아니, children is laughing.
음, 어, was 아닌데. 어, children은 여러 명이니까 is가 아니고 children,
아, 잠깐. Are
그렇지, are.
laughing.
그 다음에 아이들은 웃고 있었다. 과거 진행.
They were, 아니, 아니, children were laughing.
아, 이거 children. 그렇지, 되게 헷갈리지. 그럼 헷갈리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끝내자. children 가지고 하는 거야. 이거 현재 진행이랑 과거 진행 헷갈렸지?
Uh, 네.
자, 다시 순서대로 해보자. Children,
Children laughs.
어, S 붙이면 안 되네.
Laugh,
네, children, 음, 과거,
laugh. Children laugh.
어, 현재 진행,
Children are laughing.
음흠,
Children were laughing.
음, 그래, 아주 수고 많았어.
네, 감사합니다.
그래, 음, 그래, 음, 수고했어.
저 이제 갈게요. 네.
음.
아, 자, 이렇게 그 우리 에이미랑 같이 연습하는 것까지 보셨는데요. 어, 그렇게 쉽지 않죠. 우리 어린이들이 이렇게 연습할 때 아까도 보셨지만 어, 에이미가 자꾸 그 실수하는 것이 뭐 children 다음에 are가 와야 되는데 is 오고 이러죠. 그러니까 자꾸 거기에 진행형, 현재, 과거 진행형 만들 때 어, is냐, are냐, 아니면 was냐, were, 이게 자꾸 헷갈리는 부분이니까 그런 헷갈리는 것들은 좀 반복해서 어, 여러 번 계속 연습해가지고 실수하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어, 많은 훈련을 어, 시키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